아이고.
여러분, 제 성이 방어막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
저처럼 되셔봐요.
와.
하지만 꼭 이길 거예요. 방어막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진다는 법은 없잖아요?
이기세요.
이길 거예요.
네, 이기세요.
전 졌어요.
저는 이길 거예요.
이기세요.
양아, 나 위로해주는 거니?
이기세요.
나 위로해주는 거니? 고마워.
꼭 이기세요.
너 예쁘니까 내가 밀 줄게, 밀. 아, 이런.
나 농장 할 필요 없어. 애들 다 죽이면 돼.
어, 누나.
아, 진짜.
왜?
누나 같은 반이야? 아니, 됐다, 됐다.
어, 같은 말이야, 나. 아, 나 대박 터졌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나 계속 지금 양털, 아, 세 개였다가 한 개.
아, 근데 진짜 초아님 싸움 잘하는 비법 있어요?
네. 네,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있어요. 왜요?
뭔데요?
저요? 먼저 다가가면 안 돼요.
아, 그, 아.
아, 먼저 다가, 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 얘, 얘 어딜 나가려고 하니, 넌?
아, 잠시만요. 먼저 다가가면 안 된다면 어떻게 때려야 돼요?
그러면 상대편이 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두 번 타닥 쳐요.
네.
그럼 그 사람 밀려나죠.
아, 네.
그럼 또 오죠. 그럼 두 번 타닥 쳐요.
네.
그렇게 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저, 오, 양 좋네, 얘.
어, 이거, 음, 음, 음,
<clears throat> 아, 아, 진짜, 씨. 겸겸.
음.
살이 겹겹.
<laughs>
요, 겸겸, 살이 겹겹. 겸겸, 겹겹, 겸겸, 겹겹.
애들아, 너희들은, 양들아, 너희들은 필요가 없게 되었다.
아씨, 죽을 거야.
내가 미안하지만 너희를 죽일 수밖에 없다.
잘 죽어. 너희들 죽여야겠다.
으아, 미안해.
안 미안해. 안 미안해.
미안해.
아, 미안해.
안 미안해. 아, 안 미안해.
아, 아, 새끼 양아, 미안해.
안 미안해.
아,
해석 중.
아, 아,
삼만 삼천 원.
아,
득템. 사만 원이네, 얘까지 꺼내면.
아,
자, 지금 경견이 제 옆에 오셔서 컨닝하고 있어요.
양아, 넌 양복장에 얌전히 있었구나. 미안해. 여러분들, 지금까지 제 돈이 되었던 이 양들, 아, 정말 미안하네요.
나쁜 형들. 아예 탈출했어 또 얘. 아, 죽어 넌.
아!
필요 없어 너 이제. 얘 가위로 세 방이면 죽는데 쟤네. 양. 뭐하니?
이제 양이 없어. 이제 얘네들만 죽이면, 아! 아!
시끄럽다. 매우 시끄럽다.
<laughs> 아, 지금 얼마나 슬픈데.
난 슬픈데 양 죽이자. 사이코패스. 양 잘 죽어라.
아이, 진짜 이분이
야, 활 좀 줘봐.
활 왜?
싫어요.
왜?
아, 진짜 뭐 달라고 좀 하지 마세요. 그냥 구경만 해요. 경겸님.
왜, 왜, 왜?
경겸님은 이미 멸망자입니다.
그, 칼 팔라고 했는데.
야, 저 그리고요, 사실 제가 머니전쟁 투를 만들었어요.
네네네, 네. 네. 근데 저의 허락을 안 받았죠?
네, 괜찮아요. 뭐야, 뭐 양띵티비 멤버들이 컨텐츠 만들 때 양띵한테 허락 받고 만드나요?
네. 그 허락받는 걸 방송에 보여줄 리는 없잖아요.
아니, 근데 그래도 맞을 것 같아요?
아니, 근데, 근데 그렇게 만드는 분은 없잖아요.
아니, 그렇게 친한 사이 정도면 허락 안 맡아도 되지 않아요? 있을 수도 있죠. 뭐 컨텐츠 맨날 나오는데.
없잖아요. 지금까지 비슷한, 비슷한 컨텐츠가 없는데.
응.
그럼 똑같이 만드는 거죠.
근데 일단 투 같은 거는 다 양띵님이 하셨을 것 같아요?
네.
아니에요.
박하 아닌가?
음. 근데 방송에서 허락받는 거를 보여줄 리는 없잖아요.
있을 수도 있죠. <laughs>
아닐 거예요. 음.
아, 그러고 보니까 방금 전에요.
네.
저희 그걸 안 했어요.
뭐요? 뭐요?
그, 그 도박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돈 버는 걸 안 했어요.
저 여기 갇혔어요, 투아님.
도박 해드릴까요?
어디요?
갇혔어요.
제, 제 농장이요? 아니, 좀 같이 좀 마세요. 저라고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.
저 칼 도박 해드릴까요?
아, 나왔어요.
네.
둔둔두둔둔둔둔둔둔둔.
저 공구기에다가 버튼 주시면 안 돼요?
네, 공급기 없다고요.
아.
아, 진짜 경겸님.
아니,
아, 진짜 답답하네.
진짜 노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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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답.
노답, 노답. 아, 야, 돈을 좀 많이
칼은 다 있고.
아, 잠시만, 지금 박하님하고 경겸이랑 헷갈려요.
써야겠다. 박파. 아, 왜요?
색이 비슷해요.
뭐가 비슷하죠?
경겸님이 다이아 갑바 입고 있으니까 색이 엄청 비슷해요.
아, 아, 그래요?
아, 운영자로 입는 게 어딨어?
벗을게요. 아, 벗을게요.
니 그리고 운영자, 아, 진짜.
노노노노. 노노노노.
맨손 아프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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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냐?
저는,
아프냐?
여기요, 여기요, 됐어요, 됐어요.
아프냐? 아프냐?
여러분!
아, 됐다고!
아프냐?
저는 상점에 돈을 주겠습니다. 어차피 필요 없는 것.
그니까.
음!
어!
아이고, 경겸님 성이 자꾸 눈에 들어오네.
경겸이 성 어딨어요?
에.
음, 찾아보세요.
저 있구나.
에, 끝나고 또.
박하를 했더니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
지갑에서 지갑에서 돈이 나간다. 으아.
나나. 토아님.
예?
근데 왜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신청했네요.
그러게요.
허.
근데 제가 추천해도 안 받으실 것 같아.
음, 하지 말아주셨으면 해요.
왜요?
기분이 안 좋거든요.
왜요?
<laughs>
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난.
음, 음.
왜 헛기침을 해요? 저 튀자!
따따따나나나나나나나.
살려줘!
따.
어, 어, 네.
토아님, 지금, 지금 뭐 하세요?
네. 저요? 지금 놀아요.
네. 아, 놀아요?